네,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킹자몽입니다. 오늘은 오겜플 오래된 게임을 플레이해보는 시간입니다. 끝까지 시청 바라고요. 그럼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죠. 네, 오늘 할 컨텐츠는 오겜플 오래된 게임을 플레이해보는 시간입니다. 오늘 플레이해볼 오래된 게임은 NC소프트를 먹여 살려주고 있는 또 하나의 게임 리니지2입니다. 이 게임 같은 경우에는 리니지 1과는 다르게 오픈날부터 정액제 도입 전까지는 그래도 즐겨본 게임입니다. 하지만 마지막으로 즐겨본 것이 몇 년 전인지 기억조차도 나지 않는 그런 게임이라 그때와 지금이 어떻게 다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긴 말 필요 없이 바로 접속해 보도록 하죠. 자, 일단 서버는 꽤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서버가 일반과 각성으로 나뉘어 있는데 무엇이 다른지는 모르겠네요. 일단 딱 봐도 유저수가 얼마 없어 보이고 혼자만 보통인 리오나로 서버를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종족은 총 7가지의 종족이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종족은 휴먼, 엘프, 다크엘프, 오크, 드워프, 가미엘, 아르테기아 이렇게 7가지 있습니다. 일단 저는 종족을 다크엘프로 해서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저는 RPG 게임 유저였습니다. 정확히는 오버워치라는 게임이 나오기 전까지는 말이죠. 그리고 그 RPG 게임에서도 저는 줄곧 탱커 역할인 전사나 기사 같은 역할의 클래스를 즐겨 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다크엘프를 해서 활을 든 아처 쪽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에게 있어서는 조금 색다른 클래스를 즐겨보도록 하는 거죠. 닉네임은 모래꽃으로 지정해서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그래픽적으로는 오픈 초와 많이 달라지지 않은 모습 같습니다. 과연 어느 정도까지 키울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최대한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제 기억이 맞다면 정량탄도 돈을 벌어 사서 썼었어야 하는데 지금은 어느 정도 주는 것 같습니다. 아닌가? 모르겠네요. 그리고 지금 제가 하는 서버가 이벤트 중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레벨이 빠르게 오르고 있습니다. 이대로라면 잘하면 제가 키우려는 클래스의 마지막인 율 고스트 센티널까지는 무난히 찍을 것 같은 모습입니다. 지금 현재 시작한 지 30분도 안 지났는데 벌써 1차 전직을 한 모습입니다. 아무래도 이벤트 중인 것 같습니다. 제가 하는 리니지는 이렇게 빠르게 레벨업이 되지 않기 때문이죠. 정액제가 풀리고 부분 유료화로 넘어오면서 레벨업이 빠르게 되게끔 패치가 된 건지 아니면 이벤트 중인 건지 확실하지는 않지만 확실한 건 제가 아는 리니지는 엄청난 노가다성 게임이라는 건데 지금의 플레이로 볼 때 노가다성이 그다지 없는 것 같습니다. 조금 오래된 게임이라 지금 나오는 온라인 게임들보다 다소 그래픽은 좀 떨어지는 모습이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 그래도 잘 빠진 그래픽이죠. 이렇게 말하는 사이에도 1시간 조금 안 됐는데 벌써 4차 전직까지 했습니다. 공격력이 더 세지는 정령탄까지는 계속적으로 지급이 되다 보니 정령탄을 사서 쓰는 번거로움이 아직까지는 있지 않고 그런 번거로움이 없어서인지 더 빠르고 안정적으로 레벨업을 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사용하고 있는 무기가 처음에 주는 겸습용 무기인데 이 무기로도 이 레벨에 빠르게 몬스터를 잡고 있으니 말 다 했죠. 하지만 이 정도로는 추후에 만날 보스는 딜을 박지도 못할 겁니다. 당연하지만 견습력으로 보스를 잡는 건 불가능하지만 아마도 유료로 팔고 있는 것들을 사고 그것을 더 강하게 강화해야 어느 정도 딜이 들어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당연하겠지만 말이죠. 워낙 오래된 게임이기 때문에 웬만한 과금으로는 당연하게도 고인물들을 발끝조차도 따라가기 힘들 겁니다. 뭐 일단 저하고는 상관없는 일이니 패스하도록 하죠. 제가 리니지2 유튜버는 아니니까 말이죠. 전 그냥 리니지2가 제가 게임을 하던 오픈 초와 어떤지 느끼기만 하고 영상을 만들면 그만이기 때문에 딱히 게임에 과금을 할 생각도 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런데 확실한 건 지금의 레벨업은 제가 접을 당시와는 확연하게 다르다는 건 확실합니다. 이벤트 중인지 부분 유료화로 넘어오면서 바뀐 건지 모르지만 확실한 건 그때와는 비교도 되지 않을 정도로 레벨업이 광짝으로 빠르게 되고 있습니다. 정령탄도 계속해서 주고 있어서 딱히 정령탄이 없어 몬스터를 못 잡을 일도 없을 것 같습니다. 물론 아직 2시간도 안 해봤기 때문에 어떤지 확실한 건 아니지만 지금까지 플레이로 볼 때 그렇게 크게 정령탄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물론 이건 어디까지나 지금의 제 생각일 뿐이니 오해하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레벨업이 빠르면 확실히 뉴비들이 좀 모일 수도 있겠네요.
물론 얼마 버티지 못할 겁니다. 다른 고인물들과 다르게 템빨 차이가 너무 오지게 크기 때문이죠. 아무튼 단 시간 만에 그때 당시 오래 붙잡고 있지는 않았다고 해도 그래도 꽤 높은 레벨을 자랑할 정도는 되었던 것 같은데 지금은 그때보다 높은 레벨을 올린 것 같습니다. 단 시간 만에 말이죠. 아무튼 오늘은 마지막 전직인 율고스트 센티널까지 찍고 끄도록 하죠. 그러면 일단 마지막 전직까지 빠르게 보고 오시죠. 네, 마지막 전직인 율고스트 센티널까지 찍었고 처음에 주는 초보자용 무기와 갑옷만으로 여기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자동사냥이 있어서 마지막 전직하고 자동사냥 켜놓고 원고 작성까지 완료할 수 있었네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다른 게임을 가지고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Have a nice day. Bye.